학교법인 칼빈신학원 이사회가 윤익세 교수를 직위해제했다고 밝혔습니다. 동이사회는 지난 십육일 오후 일곱 시 서울 영등포 해담채에서 이사 열 명이 모여 교원 징계위건 등을 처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이사회는 윤익세 교수 징계와 관련하여 무기명 투표에 붙여 참석 이사 열 명 전원 찬성으로 윤 교수를 중징계하기로 결의했습니다. 교원 직위해제건에 대해서도 참석 이사 열 명 전원 찬성으로 윤 교수에 대한 직위해제를 결의했습니다. 윤 교수에 대한 중징계 사유는 폭행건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직까지 교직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계속해서 학교의 발전에 장애를 가져오게 하는 그런 잘못된 판단을 가진 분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추호라도 여러분들이 아닌 것을 인 것처럼 만들어가서 그 사람의 장래가 곤란해지지 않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번 직위해제건은 사립학교법 및 칼빈대 정관에 따라 징계위원회에 회부된 윤 교수에 대해 직위해제를 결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칼빈대는 이십 일자로 총장 명의 직위해제 통보서를 윤 교수에게 발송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크리스천 포커스입니다.